예. 지난 시간에는 이제 생산 가능 곡선 우리가 했죠, 그죠? 요 그림을 다 설명했고, 이제 다음 페이지 지나가면, 자, 최적 배분입니다. 생산 가능 곡선 중에서 보면은 최적 배분이 되는 점은 어느 점인가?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앞에 거 다시 볼게요. 지금 생산 가능 곡선인데, 생산 가능 곡선은 어떻습니까? 어떤 사이가 모든 가용 가능한 모든 자원을 갖다가 완전 고용해 가지고 효율적으로 최대 생산 가능한 점이 바로 생산 가능 곡선상의 점, 이런 A, B, C, D, E 점들입니다. 예. 그런데 이 점들 전부 다 뭐냐면 완전 고용되어 있고 효율적으로 생산을 하지만, 그지? 또 최대 산출을 하지만 이 점 중에서도 뭡니까? 가장 또 뭡니까? 최적의, 최대로 적합한 최적의 뭡니까? 예, 효율성 중에 효율성을 가지고 있는 생산 가능점이 있습니다. 예, 그 점을 어떻게 구하는가? A냐, B냐, C냐, D냐 어느 점에서 선택해야지만이 X축에 있는 쌀과 그지? Y축에 있는 트랙터를 갖다 가장 이상적으로 조합해 가지고 최적으로 생산할까? 예, 다 효율적인 점이지만 그 중에서 한 점을 선택하는 건데요. 자, 봅시다. 자, 그래서 봅시다. 최적의 경제활동 수준은 어떻게 구하는가? 자, 이거 가지고 합니다. 한계 편익하고 한계 비용을 갖다가 비교해 가지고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같을 때 어떻습니까? 최적의 경제활동 수준, 최적의 최대 생산 가능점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한계 편익이 한계 비용을 만약에 초과한다. 즉 한계 편익이 한계 비용보다 크면은 어떻습니까? 더 생산해야 되겠죠. 예. 한 단위씩 증가되는 편익이 한 단위씩 증가되는 비용보다 더 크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득이 되기 때문에 생산을 할수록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득되잖아, 그지? 이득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경제활동은 계속해서 확대돼야 된다. 생산돼야 된다는 얘기고, 반대로 한계 비용이 한계 편익을 초과한다면, 즉 한 단위씩 생산할 때마다 들어가는 비용이 한 단위씩 생산될 때마다 나오는 편익보다 크다. 이건 뭐 어떻습니까? 생산될 때마다 어떻습니까? 계속 비용이 계속 누적적으로 증가될 거잖아. 그지? 증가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러한 경제활동은 축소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줄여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한계 편익은 어떻습니까? 항상 우리가 한계 편익이 체감하죠, 이렇게. 처음에 편익이 제일 크다가 생산을 많이 하면 할수록 편익은 줄어듭니다. 맞잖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저번에 비유를 했습니다. 처음에 목이 가장 마를 때 사이다를 갖다 한 컵 마실 때는 가장 기분 좋다가 두 컵 마시면 천천히 그 처음보다는 떨어지고 세 컵 마시면 더, 네 컵, 나중에 100컵 마시면 죽죠. 예, 그래서 한계 편익이 떨어집니다. 보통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만은.
생산에서는 이렇게 한계 편익이 떨어지고, 자, 이 떨어지는 한계 편익과, 그지? 자, 그 다음에 우리 한계 비용은 항상 생산될 때마다 비용은 증가되겠지. 최종적으로 증가될 거다. 그지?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이렇게 떨어지고 증가되는 이런 양상을 보여주고, 최적의 경제활동 수준은 어디서 결정된다? 자, 한계 편익인 MB, marginal benefit하고 marginal cost하고 크로스로 만나는 이 점에서 어떻습니까? 최적의 생산량이 결정되더라. 그래서 이 점이 되죠. 그죠? 그래서 어떨 때 살 몇 단위? 살, 자, 20만 단위, 그지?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그때의 한계 편익은 얼마다? 아, 예. 단위가 1,000원이니까, 1,000원이니까, 그죠? 예, 10,000원 되겠지, 그지? 예, 맞습니까? 예, 그래서 이렇습니다. 예. 자, 이럴 때 어떻습니까? 예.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도 똑같이 10이죠, 그지? 만 단위고, 편익도 만 단위고, 그럴 때 생산량이 얼마다? 예, 20만 단위. 요 정도를 생산해야지만이 가장 최적의 경제활동 생산점이다. 그지? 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적 산출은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같을 때다. 그지? 따라서 최적 산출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일치할 때까지 재화의 생산을 확대해야 된다. 자, 만약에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지금 보이는 10만 단위에서 우리가 어떤 최적 생산량을 결정했다고 했으면 그때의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을 비교해 보면 요래 되죠. 요래 되지, 그지? 요래 되면은, 자, 그때 한계 편익은 15,000이지, 그지? 15,000이고 그때 한계 비용은 얼마입니까? 5,000이지, 그지? 얼마만큼? 이만큼의 어떻습니까? 한계 편익이 계속 발생되고 있지, 그지? 만 단위 한계 편익이 계속 발생, 따라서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편익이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한계 편익이, 그지? 한계 비용보다 크잖아. 요 범위에서는, 그지? 요 범위에서는 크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떻습니까? 생산을 해야 될 유인이 존재한다. 그지? 생산을 해야 될 유인이 존재한다. 인센티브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점까지 계속 생산하겠습니까? 한계 편익 존재하니까 한계 편익하고 한계 비용이 간격이 줄어들 때까지 계속해서 줄어들 때까지 이렇게 가는 거지, 그지? 요 점까지 가는 거지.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생산량, 살 생산량을 갖다 30만 단위까지 했다. 30만 단위까지 했을 때, 자, 어떻게 되냐? 지금 균형점은 20만 단위인데 30만 단위로 결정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래 됐을 때는 어떻게 되죠? 한계 비용이 지금 한계 편익보다 크잖아. 이만큼의 뭡니까? 항상 손실이 생기잖아. 줄여야 되겠지. 30만 단위는 너무 과도하다. 계속해서 어떻습니까? 줄이는 작업이 일어날 거다. 작업이. 그래서 어느 점까지 가가지고 딱 멈추겠습니까? 요 점 가서 딱 멈추겠지. 균형점에 와가지고, 그지? 예. 이런 식으로 어떻습니까? 한계 편익이 한계 비용보다 클 때는 어떻다? 생산을 확대하고, 한계 비용이 한계 편익보다 클 때는 어떻습니까? 생산을 갖다가 줄이고, 그지? 그래서 결국 요 점에서 딱 멈춘다. 여기 이상점이지, 그지? 이상점. 이상점.
Ideal point잖아. 그지? 자, 됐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따라서 최적 생산량이 얼마다? 20만 단위. 그때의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은 얼마다? 10,000원이다. 뭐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그림을 다시 한번 보면 뻔한 얘기지만 자꾸 우리가 풀어 쓰는 거죠. 책에서는 그림을 달랑 그리는 거 놔두기 때문에 교재에서는. 자, 그러면 우리가 A, B, C, D가 모두 사실은 봤을 때 효율적인 최대, 자원이 완전 고용되는 효율적인 최대 산출 조합을 나타내지만 그 중에서도 어떻습니까? 요 단위 어떻습니까? 몇 단위? 살 몇 단위? 20만 단위. 지금 단위가 10만입니다. 20만 단위를 생산하고, 그지? 살 20만 단위를 생산하고, 그때 뭡니까? Y인 트랙터는 몇 단위 생산한다? 7대를 생산했을 때 어떻습니까? 예, 가장 우리가 최적이 되는 상태. 바로 이 점이 뭐라고? MB equal MC가 되는 점이야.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같은 점이야. 앞에 봤다시피 어떻습니까? 20만 단위보다 낮은 단위, 10만 단위 생산할 때는 어떻습니까? 봤을 때 한계 편익이 한계 비용보다 큰 점이고, 자, 30만 단위일 때는 어떻습니까? 30만 단위일 때는 한계 편익이 한계 비용보다 작은, 즉 한계 비용이 한계 비용보다 큰 쪽이야. 그래서 따라서 어떻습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결국은 움직일 요인이 생기는 거지. 사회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트랙터 7단위하고, 그지? 쌀 몇 단위 20만 가마니를 갖다 생산했을 때 가장 어떻습니까? 최적이란 말이에요. 최적. 나머지는 어떻습니까? 예, 효율적인 점이긴 하지만은 최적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요까지는 뭐 설명을 안 했습니다는 또 이렇게 제가 인강으로 올릴 때는 또 차분하게 또 기억이 나서, 예, 여러분들한테 올릴 수 있죠. 그래서 인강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예, 보자. 자, 그 다음에 국방비 지출의 경제학. 자, 국방비에서도 똑같이 우리가 생산 가능 곡선으로 나타내자 봅시다. 생산 가능 분석은 국방비 지출에 따른 비용과 편익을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 보니까 스웨덴에 뭐 이짜고 저짜고 말 필요 없고, 자, 이 사이에는 일단은 두 가지 제하가 있다고 하자. 군수물자하고 민수품을 구분해 가지고 우리가 생산 가능 곡선의 두 축에 우리 표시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표시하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그지? 자, 요게 지금 보면은 X축에 뭐냐면은 군수품, Y축에 뭐냐면은 민수품. 일반적으로 민간인들이 쓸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자, 봅시다. 군수물자 생산을 위해 자원을 더 많이 투입하였을 때 발생하는 기회비용은 이로 인해 희생된 민수품의 양이죠. 우리 그건 잘 알죠. trade off 관계, 이런 관계잖아. 그지? 이런 관계고. 당연히 완전 고용 상태에서 군수물자를 더 많이 생산하려면 의료라든지 교육, 공해 방지, 컴퓨터, 주택 등 민수품의 생산 감소라고 하는 기회비용을 지불해야 되겠죠. 그지? 지불해야 된다. 기회비용이 뭐가 된다? 최적되겠지. 기회비용이.
기회비용이 최적된다. 요로 갈수록. 군수품을 증가드리고 민수품을 줄일수록 기회비용이 최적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예. 따라서 국방비로 인한 기회비용은 이로 인해 포기된 다른 재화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국방비 지출의 편익은 많죠? 우리가 국방비 지출의 편익이 뭐가 있습니까? MB는. 한계 편익이 뭐가 있습니까? 미래에 발생될 수 있는, 그지? 생명의 손실이라든지 재산 손실, 소득 복지 이런 피해를 줄이고, 그지? 이걸 보완하는 데 따른 이익이 바로 국방비 지출의 바로 편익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국방비 지출을 안 했을 때 비용은 뭡니까? 당연히 알겠죠, 그지? 예, 이런 것들이 발생됐을 때 비용이 발생되는 거잖아, 그지? 예. 그래서 국방비 지출에 편익이, 즉 생명과 재산과 소득과 복지와 이런 피해를 줄이는 것이 더 크다고 한다면 당연히 국방비 지출에다 더 많은 예산을 갖다가 우리가 배정을 하겠죠, 그죠? 됐습니까? 따라서 군수물자의 최적 생산량, 즉 생산 가능 곡선 위에서 최적의 군수물자와 민수품 생산의 조합을 구하려면 군수물자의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을 갖다가 추정해야 된다, 그지? 물론 어떻습니까? 현실적으로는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을 정확하게 추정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가능하단 말이죠. 그지? 따라서 어떻습니까? 역시 군수품과 민수품을 우리가 분석하는데 얼마만큼의 재정을, 정부 재정을 군수품 생산에 재정을 많이 배정할지 정치적으로, 또는 어떻습니까? 민수품 생산에 배정할지는 어떻습니까? 정치 철학과 정치 이념에 따라 달라지는 거잖아. 그지? 그럴 때도 어떻게 한다? 단순하게 정치적인 개념이 아니라 경제적인 논리, 즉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을 가지고 우리가 갑론을박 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같아지는 점까지 어떻습니까? 점에서 이루어질 때 최적 뭡니까? 군수품의 생산과 최적 민수품의 생산량이 그런 조합들이 결정이 되겠죠. 예, 그런 얘기입니다. 자, 만약에 사회 전체적으로 만약에 국회에서 있잖아요. 우리가 민간들의 삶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소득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복지 예산을 갖다 늘리자, 증편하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다, 우리가 최근에 연평도에 뭐 북한의 포격 같은 게 생겨가지고 천안함 피해 같은 게 생겨가지고 안 되겠다. 우리가 거기에 대한 전쟁에 대한 위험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 거기에다가 국방비에 대한 지출을 갖다가 더 늘리자, 재정 지출을 이렇게 해가지고 국회에서 막 싸울 수 있잖아. 예, 그럴 거 따질 때 어떻습니까? 이런 한계 편익이 뭐 국방비 증가려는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얼마고, 또는 어떻습니까? 뭐 사회복지라든지 소득복지라든지 그걸로 인한 한계 편익이 얼마인지 또 항목들을 다 찾아가 비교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수치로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뭡니까? 어떤 뭐 정당에서 주장하는 정치적으로 자기들이 주장하는 뭐 소득복지에 대해서 예산을 늘릴 건지, 예, 군수품에 대해서 예산을 늘릴지인가 사람들한테 설득이 돼가지고, 그죠? 기획재정부한테 설득이 돼가지고 예산이 배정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연평도 포격이라든지 천안함 피격 같은 사건이 만약에 발생되면 어떻습니까? 한계 편익이 국방비 지출로 인해 가지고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다는 한계 편익에 대한 인식을 제고시키겠죠. 그지? 그래서 어떻습니까? 한계 편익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군수물자의 최대 생산량을 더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군수품을 갖다가 더 이렇게 증가시키는, 한계 생산 곡선이 이렇게 더 생산 가능 곡선의 모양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의 니즈 자체를 뭐 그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국방비 지출에 있어 가지고 경제학적으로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 그다음 생산 가능 곡선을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됐고요. 자, 분석의 응용 같은 거는 여러분들 일종의 신문사설 같은 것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제가 굳이 뭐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한번 읽어봐라고 반드시 읽어보시길 바라고, 시험에서는 반드시 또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책 같은 경우는 이런 사례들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읽어보시길 권합니다.